자, 오늘의 주제는 레슨 투 Who lives in the ocean이에요. Ocean에서 누가 살고 있는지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오겠죠. Ocean 하면 아이들이 워낙 좋아하는 테마여서 딱 지금 계절감하고도 맞지요? 팔월달 ocean, 그쵸? 그래서 dolphin, jellyfish, sea star, sea turtle 이렇게 동물 이름들도 정선 따라서 써볼 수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이런 표현들도 같이 배웠어요. 이게 그냥 해양 동물이나 그런 거에 대한 어휘뿐만 아니라 이렇게 뭐 많고 적음을 나타낼 수 있는 수량 관련되어 있는 이런 것들도 함께 또 배워볼 수 있다는. There are, there are a few sea stars. A few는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서 조금이라도 있는 걸 a few라고 하고요. 그냥 few가 있어요. 그건 거의 없다라는 뜻이에요. Never에 가까운 거의 없는. There are few sea stars면 거의 없는. A few는 한두 개라도 조금은 있는. There are a few sea stars. 이번에는요, there are a lot of jellyfish. 이거는 많은 거. 이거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서도 셀 수 없는 명사 앞에서도 다 쓸 수 있어요. A few, a lot of turtles, sea turtles, a few, a lot of whales. 그죠? Dolphin. 그럼 어떤 건지 지금 여기서 예시를 들어놨잖아요. A few는 이렇게 조금 있는, 그죠? 한두 개 있는. 그리고 there are a lot of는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둘 중에 이 그림을 보고 a few인지 a lot of인지 선택해서 동그라미 칠 수 있는 활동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이랑 할 때 엄마가 이런 거 할 때는 조금 도움되는 게 이런 그 피규어들 있잖아요. 집, 집에 하나씩은 있지 않으세요 혹시? 뭐 공룡 피규어라든지 혹은 이런 거 바닷속 생물 피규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만 보고 땡 하지 마시고 집에 있는 물건을 활용해서 어 만약에 뭐라고 할까요? 공룡, 공룡으로 할까? 공룡 피규어가 있어요. 그쵸? 그럼 공룡 피규어를 한쪽에는 한 한두 개 정도 놔두고 또 오른쪽에는 많이 놓는 거예요. 그러면 there are a few dinosaurs, there are a lot of dinosaurs 이런 식으로 자꾸 표현할 수 있도록, 자꾸 표현해 볼 수 있도록 훈련? 훈련이 아니라 연습시켜주는 것들이 굉장히 좋고, 그런 사소한 활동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아이의 말하기 아웃풋이라든지 어휘 능력도 같이 생기는 거라는 거. 그냥 교재만 풀고 땡 하는 엄마와, 그죠? 교재를 하나 풀었지만 그래도 이런 표현들을 좀 아이가 좀 활용해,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다양하게 자극을 해주시는 엄마랑은 차이가 분명히 있겠죠. 그런 차이들이 처음에는 별 차이가 없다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차이가 굉장히 커져요.
그쵸? 그래서 꼭 그렇게 한 번씩 활용해 보려고 노력해 보시라는 거. 자, 그 다음에는 볼게요. Look at the sea animals and color them according to the pattern. 패턴을 보면서 색깔을 맞춰가는 거예요. 보라색, 핑크색, 파란색, 보라색, 핑크색, 파란색, 보라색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 보는 거. 그리고 이거는 뭐라고 무슨 음, 이걸 뭐 색깔로 해야 될 텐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색깔을, 그죠? 색깔을 자, 잡아봐야 되는데 이거를 뭐 연주황 뭐 할까요? 뭐 귤색. <laughs> 아무튼 되게 어렵네요. 이렇게 색깔을 하려니까. 자, 연주황, 주황, 주황, 연주황, 주황, 주황, 연주황 뭐 이런 식으로. 여도 sea turtle 보니까 어, 초록색, 이걸 뭐라고 해야 돼? 카키색, 초록색, 카키색, 초록색, 카키색, 초록색 이런 식으로 색깔로 패턴 만들어 보는 거, 완성하는 거. 여기에 또 깨알 같은 상식이 또 있어요. Jellies are not fish. Jellyfish가 fish가 아니래요. 근데 우리는 jellyfish라고 하잖아요. And they are composed of eighty-five percent water. 그, 그 jellyfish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성분이 구십오 퍼센트가 물이라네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재미난 사실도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다음 장 넘으면 그 바닷속에 살고 있는 동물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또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Big Gray Dolphins라고 해가지고 dolphin에 관련된 얘기들이 나와 있네요. 뭐 chant가 있어요. 그죠? 어, 노래가 있네요. Big gray dolphins, big gray dolphins, swimming very fast, swimming very fast. They are not fish but mammals. 그죠? 포유류라고. They are not fish but mammals. Just like us, just like us. 우리처럼 포유동물이라고. Big gray dolphins, big gray dolphins come up from the water to breathe. 위로 숨을 쉬기 위해서 한 번씩 올라갔다 왔죠. Come up from the water to breathe. Milk they feed their babies. Milk they feed their babies and care for them and care for them. 이게 두 번씩 반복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포유류에 대한 특징들이 또 나와 있어요. 물 위로 가서 숨을 쉬어야 되고, 그죠? 그리고 아이, 아가에게 젖을 주는, 그죠? 이렇게. 그리고 그 아가 동물들을 돌봐야 하는 그런 것들, 포유류의 또 특징들이 이렇게 노래로 담겨져 있어요. 그러면 그 노래를 열심히 들었다면 이제 해당되는 걸 잘 알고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Dolphins are fish or mammals? 자, mammals죠. Dolphins breathe underwater at the sun, surface. Surface 어딜까요? Underwater일까요? At the surface일까요? 당연히 물 위 표면에 올라와서 숨을 쉰다고 했죠. 그래서 이게 다 Dolphins feed their babies. 어, 뭘로 먹이를 주죠? 태어났을 때 아가동 그 새끼한테, 그죠? 우유를 먹이죠. Milk, 그죠? 젖을 먹인다고 했어요. Fish는 아니고 milk가 답이라는 거. 이렇게 해서 포유류에 관련된 얘기도 나눠봤고요. 자, 그러면 또 다양한 동물들을 또 어떤 재미있는 활동으로 만나보는지. Find and color the dolphins. Dolphin들을 찾아서 색칠을 해보래요. 보이시나요? 몇 마리 있나? 하나, 둘, 셋. 세 마리네요, 여러분. 헷갈리죠? 막 점점점 있어서 막 다 칠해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리고 보면 dolphin의 신체적인 특징이 또 이렇게 나와 있어. Fin. 이런 지느러미 fin. 그 다음에 fin, flipper. 그죠? Flipper. 그리고 blowhole. 구멍. 근데 구멍이 여기 보이진 않아요. Blowhole이 구멍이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이런 특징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번에는 Sea Star에 관련된 것이 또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보면은 노래가 또 one little, two little, 왠지 느낌에 이건 인디언, 꼬마 인디언 노래일 것 같아요. One little, two little, three little sisters, four little, five little, six little sisters, seven little, eight little, nine little sisters, ten little sisters living in the sea. 이럴 것 같죠? 왠지 그럴 것 같은. 이렇게 해서 숫자도 세어보고 하는 그런 거. 그리고 이렇게 점선 숫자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해서, 그죠? 불가사리 모양도, sea star 모양도 그려보는 거. 근데 보면 일에서 십까지잖아요. 노래를 부르시면서 점선을 연결해도 좋겠네요. One little, two little, three little sisters, four little, five little, six little sisters, seven little, eight little, nine little sisters, ten little sisters living in the sea. 이렇게 노래 부르면 되겠네요. 선 이으면서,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 jellyfish에 관련된 내용이 또 노래와 함께 있어요. I'm a gel, little jelly floating here and there. 붕둥 떠다니죠, 물 위를. I live, 물속을. I live in every ocean. 모든 바다에 다 산대요. And eat the plankton there. I have a head which is called a bell. Bell이라고 있는 머리를 가지고 있대요. 이게 머리를 head라고 안 하고 bell이라고 하네요. 왜? 종모형이라서 그런가? Bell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얘는 플라, 플랑크톤을 먹으면서 산대요. Arms that are long and tentacles to sting. 그리고 이렇게 다리, 팔이 있는데 long and tentacles to sting. 그리고 보면은 척, 촉수가 있, 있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또 쏘기도 한대요. 이 끝으로. 네. 그래서 그 jellyfish 독 때문에 바다에서 수영하다가 그죠? 찔려가지고, 그죠? 쏘여가지고 뭐 다리가 붓고 막 그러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I can be transparent or have a bright color. I can be big or hard to see. A group of jellies is called a bloom. 자, 그리고 이게 물이 투명하니까 색깔이 자꾸 바뀌어요. 그죠? 그리고 클 수도 있고 또 여기는 보, 보이기가 어려웠어. 투명해서. 그리고 이렇게 크기를 또 이렇게 안에가 펄럭펄럭 하니까 막 이렇게 크게도 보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이 jellyfish들의, 그죠? 해파리들의 그, 그 모, 모여져 있는 그 그룹들을 또 bloom이라고 부른대요. We are very pretty but dangerous too. 예쁘지만 굉장히 위험, 위험하다고 자기네들이. We are very pretty but dangerous too. 예쁘기도 하지만 위험하다고. 해파리가 많이 있는 그 바다에서는 입수 금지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Cross out the one that doesn't belong. 속하지 않는 거 하나 선택해가 속하지 않는 그림들, 바다에 속하지 않는 그림들 X 칠해요. 어, 보면은 뭐 그렇죠? Cross out the one that doesn't belong. 하나만 해당이 안 되는데 뭘까요? 하나만. 하나만 해당이 안 되는 거, 얘 새. 얘는 바닷속 동물은 아니죠. 얘는 cross out 해주시면 돼요. cross out. 이렇게 해서 끝나고, 그러면 활동지로 이렇게 Who lives in the ocean? 그죠? 누가 바닷속에 사나요? 그러면 누구누구가 살고 있어요 라고 이제 그린 그림을 아, 아이들이 그림을 열심히 그리겠죠. 뭐 고래도 그릴 수 있고 상어도 그릴 수 있고, 그쵸? 다양한 동물 그릴 수 있게 놔두세요. 책 속에 꼭 아니어도 바닷속에 있을 법한 동물들 아이가 상상해서 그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뒤에 보시면 본문에 우리 교재에서 나왔던 문장들이 문장들, 중요한 문장들을 또 이렇게 정리해놨어요. 그래서 어떤 동물들이 살고 있고 그 동물들의 간단한 특징들 이렇게 적어놨고, 쓰기를 잘하는 친구들이 꽉 채워도 좋지만 너무 쓰기 힘들어한다면 한두 줄만 적어도 돼요. 써도 돼요. 그리고 자유롭게 그냥 쓰고 싶다. 그리고 그림 자체도 내가 어, 어, 책 속에 그 동물들만 그린 게 아니라, 생물들만 그린 게 아니라 그 밖에 다양한 생물들도 그렸다 하시면 이렇게 또 다른 쪽으로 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페이지에다가 글씨를 쓰, 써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프로젝트 신청하실 때 이거를 쓰기나 말하기 용도로 하실 분들만 프로젝트 신청하시고요. 교재 자체는 굉장히 쉬워요. preschooler를 위한 교재라서 사실은 뭐 사 세, 오 세, 육 세, 칠 세 이런 아이들이 다 쉽게 할 수 있는 활동지거든요. 내용도 쉽고, 뒤에 보면은 이 하이브리드 씨디가 있어서 컴퓨터에 넣으면은 게임처럼 또 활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오디오 플레이어에 넣으시면, 씨디 플레이어에 넣으시면 오디오 트랙 음원까지 다 들어보실 수 있어서 활용하는 거나 그리고 활동하는 거나 네 살, 정말 네 살부터 충분히 가능한 내용이에요. 대신 네 살이나 이런 아이들 아직 쓰기도 잘 안 되고 reading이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책만 활용하시고 이런 프로젝트는 어, 리딩이 되고 쓸 줄 아는 친구들이 진행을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책 그냥 쉬엄쉬엄 이렇게 그냥 아이랑 편하게 교재만 풀고 계시다가 아이가 리딩이 좀 가능해지고 그리고 쓰기도 좀 가능해지고 이거를 말하기와 쓰기 용도로 써야지 하는 때가 오면 그때 프로젝트를 신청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교재는 교재대로 풀었으니까 한번 복습도 하고 이런 활동지, 추가 활동지들을 통해서 아이와 함께 정리해보는 것도 좋겠죠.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될 듯 합니다.